긴장 좀 되네 이거. 와, 여기 진짜 좋다. 상해 와서 이렇게 줄 긴 거 처음이야 지금. 딴 거 몰라도 피부엔 또 자신 있으니까. IMG China.
Welcome to Shanghai.
자, 안녕하세요. 자, 지금 이제 아침 8시고 정확히 30분 후에 이제 상해로 갑니다. 첫날은 비즈니스 미팅 줄줄이 있을 거고, 둘째 날은 행사가 있어서 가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저희가 뭐 재밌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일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여튼 재밌는 것들 담아서 오늘 좋은 출장 되겠습니다. 뭐야? 아, 예, 지금 이제 도착했고요. 이번 행사 측에서 이제 보내주신 이제 또 리무진이 있어서 편하게 탑승했고, 상해 날씨는 한국하고 서울하고 비슷한 것 같고, 예, 아직 공항에서 바로 차로 탑승했기 때문에 중국의 어떤 그런 감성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2시에 오늘 미팅인데 밥을 먹어야 돼서 약간 한국으로 치면은 뭐로 봐야 될까요? 여기도 뭐 김밥 천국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
메뉴가 한 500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둘이 안녕빵으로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중국은 일단 카드를 안 받으니까 저 해외에서 특히 중국 오실 분들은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맛있네, 먹어봐. 샤오롱바오 같은 거 안에 국물 똑같은 거. 이름이 매너 커피야, 매너. 매너 있게 가자고. 저희 이제 스케줄 움직여야 돼서 호텔 가서 이제 뭐 간단하게 양치 한번 하고 또 미스트 한번 뿌리고 나가겠습니다. 이바의 우리 그 담당자고 되게 이쁘고 되게 일을 잘해요. 예, 그래서 이제 IMG China.
Welcome to Shanghai.
예, Welcome to Shanghai.
Market for the women's apparel.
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브랜드의 heritage가 약간 그쪽에 돼 있으니까.
卫衣，然后卫衣上面我们之前也会做一些这种比较。
콜라보 계약을 했어요. 계약을 했고 오늘 이제 방향성에 대한 회의를 좀 했고, 예, 아주 다음 미팅 바로 들어옵니다.
But you want to take a rest or you have a meeting right now?
Yeah, okay. Yeah, meeting. Go. Yeah.
Meeting, okay. We have Betty Bell.
바로 미팅, 릴레이 미팅. Yeah, good.
Betty Bell, okay.
베리베어. 베리베어라고 이제 중국에서 거의 이제 그 스탠리 같은 큰 bottle 회사에 bottle을 만드는 회사인데 여기서 계약을 했어요 이미. 이게 얼마야? 가격이 price?
How much is this?
啊，这个大概是零售价多少
是我们的那个怎么？
4만 원.
？$30.
30 달러.
Yes, around.
뭐 3, 4, 3, 4, 4만 원, 4만 원. 되게 quality 높은 거야.
음.
응.
You car together?
예. 일로 오자, 야.
Yeah, let's go.
오.
Meeting room, meeting room.
야, 뭐야?
I'm doing everything.
IMG? 아, 이거 IMG에서 마스코트.
여기 우리 회사하고 좀 크게 홍보해 주세요. 네. Our client, all 데이비드 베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여기 다 여기 얘네 이제 IMG, 코비 브라이언트 다 client 합니다.
Yes. Yes. The Yeah, no, but mascot.
여기는 이제 중국에 있는 그 IMG 그룹의 회사고 새로 이제 회사로 옮겼고 이사한 거야.
You are not okay?
그래서 200명 정도 직원이 있고 여기서 이제 저쪽에서 라이센스 팀에서 우리 비욘드 클로젯을 이제 중국에서 이제 에이전시를 해주는 팀, 뭐 일본 가면 일본 팀이고, 근데 중국이 워낙 비즈니스가 활발하고 시장이 크니까 직원이 제일 많죠.
Red one. And I said no, and he said, because of you, I changed to drink wine. So okay. You blame me.
뭐 아까 봤잖아, 뭐 호날두랑 나랑 같은 회사인 거. 예. <laughs> 아, 맞잖아.
A Y N E.
IN이 프랭크랑.
이거는 F R A N K.
You look very beauty.
오빠 이쁘. 오빠 said 이봐 이쁘 이쁘.
오빠 이뻐.
아, 뭐?
오빠 이뻐 그랬더니 이봐 이뻐 이뻐 그랬어요?
아, 이바 이뻐 이뻐. 이바 이쁘지. 이바 너무 욕심이 많네 지금. 어디 유튜브 좀 나오려고. 아, 우리가 유튜브 찍으려고 그러는데 여기 좀 가짜 파는 매장 혹시 있는지.
He wants to know if there's like counterfeit market.
Market? You want?
유튜브, you shooting.
He wants to take YouTube.
I'm afraid we have some security issue.
He's shooting.
Be careful, maybe dangerous.
아, 그래, 오케이.
You know, if you're shooting the counterfeit, but
예. 티니위니 캐릭터는 이제 저기 원래 한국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한국에 있을 때 내가 개인적으로 나도 좋아해서 막 사서 입기도 했고, 어쨌든 브랜드를 16년 정도 나도 하면서 그 preppy look과 아이비리그나 약간 이런 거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서 이런 로고가 아닌 약간 이런 하나의 어떤 그런 문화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목표하고 있다. 얻어 걸렸다. 야. 너무 too luxury.
they only just they launched a collection, but only 1,000 pieces.
예. 여기 좋네, 이 동네. 여기 상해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추천을 좀 받아갖고 몰인데 뭐 규모가 역시 뭐 대륙의 사이즈가 엄청나죠. 예, 지금 뭐 루이비통 팝업 store도 있고, 근데 뭐 위에서 보니까 확실히 좀 예술 작품 같네. 예, 그리고 한국 브랜드 웰던도 있고 오는 길에 뭐 젠틀몬스터 있고 한국 브랜드도 조금씩 있는 것 같고. 대단합니다. 예. 자, 우리는 어쨌든 뭐 이런 걸 다 봤으니까 이제 배를 채우러 가야 됩니다. 하이엔드 베이징으로. 예. 베이징 덕.
지도.
또 오는데 베이징 덕 핫플레이스라고 추천했는데 들어오니까 완전 럭셔리인데?
那个
네, 완전 럭셔리고 이게 다 식기나 약간 막 이런 가구나 이런 것들이 완전 하이엔드 럭셔리 베이징 덕 이바가 해준 거예요.
이봐 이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뭐야?
Welcome to Tidu. Enjoy your dinner.
뭘 주문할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하이엔드 베이징덕이라니까 오리 중에서도 거의 대장급 오리 아니야, 그지? 티드 오리. 저기 Thank you for invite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어쨌든 뭐 제가 IMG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보답하겠습니다.
Welcome back. Welcome back.
바지.
Sparkles, bubbles.
이건 약간 예술 작품으로 봐야 돼.
视频，你帮忙劈几下那个皮，给他看一下大概的。
캐비어 있는 약간 캐비어가 이렇게 들어간
哇，这个真可爱。
진짜 맛있어. 북경오리 입에서 녹아 그냥. 아, 죽어 이거. 네, 둘째 날이고 8시인데 저희 아침에 이제 운동하러 왔죠. 예. 방금 이제 좀 씻고 나와갖고 좀 쌩얼인데, 자 그래도 뭐 제가 또 딴 거 몰라도 피부엔 또 자신 있으니까. 출장에서는 뭐 스킨, 막 로션, 에센스 이런 걸 다 안 갖고 다니고, 얘 지금 올인원이거든요. 올인원으로 해갖고 그냥 하나로 쓸 수 있는 거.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귀찮습니다. 보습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발라주고요. 아, 하이드로겐 젤 크림, 요거는 제가 항상 집에서 바르는 건데 작게 나온 게 있어서 갖고 왔어요. 딱 바르는 순간 그냥 약간 보습이 뻑 되는 느낌. 아, 싹 발라주고요. 저번에 What's in my bag에서 보여줬던 건데 이거 30짜리거든? 이만큼만 발라요. 뭐 골고루 펴 바르고 막 이런 스타일은 또 아니어서 해병대 스타일로. 얘 선크림 기능 되면서 약간 남자 파운데이션이어서 얘는 좀 과하지 않게, 뭐 요거는 집에서 쓰는 건데 똑같은 거 갖고 왔죠. 그래서 헤어밤 바르고 헤어 퍼퓸으로 약간의 향 추가하고, 이게 팁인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이게 바람이 이게 제일 센 건데 이거를 제가 항상 루틴이 아침에 이렇게 배에다 대서 살이 흔들리면 그날 굶어야 돼요. 근데 오늘은 바람이 좀 약하기도 하고 살이 흔들리는 게 없기 때문에 오늘은 피디님과 맛있는 걸 좀 먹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아침 루틴은 딱 여기까지로. 이제 둘째 날 첫 스케줄은 museum을 좀 가보고 싶은 데가 있어서 지금 10주년 아주 좋은 작품들이 있는 museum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나라의 museum을 또 가보는 걸 좋아합니다. 중국에서 택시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알리페이를 하니까 어쨌든 알리페이 안에 그 디디라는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택시를 또 잡고 카카오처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알리페이 뭐 광고 이런 거 아니고요. 알리페이 어플 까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 오야, 씩씩하네요 강아지들이. 네, 개공원입니다 여기는.
아, 여기 강아지 공원이구나.
네. 중국에서 되게 영향력 있는 컬렉터가 하는 개인 미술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누에를 아줌마가 지금 보쌈하는 느낌. 어쨌든 우리가 실크가 이제 되는 원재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패션 디자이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전시료를 비싸다고 할 수 과연 할 사람이 있겠지만, 우리가 이 작품들을 이 정도의 금액에 볼 수 있다는 건 아주 큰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작품이 주는 힘과 영감을 주는 어떤 그런 원천에 대한 어떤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공간, 꼭 여러분들도 상해에 오시면 여기 롱뮤지엄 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더라도 전시 보시는 건 항상 추천. 좋은 작품의 기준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네가 봐서 네가 좋은 게 좋은 거다. 예, 너의 마음에 울림이 있는 거, 남들이 봤을 때 뭐야? 라고 할지언정 나한테 울림을 주는. 예, 오늘은 사실 제일 좋았던 건 조지 콘도. 예, 정말 큰 대형 작품. 한국에서 여기 로컬한테 추천받아갖고 왔는데, 비주라는 곳이고, 여기가 약간 상해 가로수길 같은 데인데 문어 버거하고 프라이드 치킨이 너무 맛있다 그래서 낮에 간만에 또 출장에 어떤 이런 맛이 있죠. 난맥 피디님하고 난맥 한잔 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저희가 이제 여기 1시간 기다렸는데 여기 바로 옆에 노필터라는 카페가 있어요. 메뉴판을 딱 받으니까 노필터랑 연결된 집이야. 그래서 노필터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웨이팅 하고 있으면 전화가 올 거예요.
충격적인 비주얼이다.
아, 나 또 이거 문어 또 긴장 좀 되네 이거. 맛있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근데 이거 뭐지?
파채 아니에요, 파채? 파닭 스타일.
아, 약간 한국 스타일이네. 파닭이야. 느끼하니까 마요네즈가 얘를 살짝 이렇게 올려야 돼. 이렇게 먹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앞에 보시면 슈프림이죠. 슈프림이 중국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슈프림이 진짜 오리지널 슈프림이 아니었는데 이번에 이제 진짜 리얼 슈프림이 드디어 상해에 생겨요. 근데 바로 딱 요 위치야. 우리가 지금 보고 있어.
와,
여기 지금 누데이크 줄, 예, 누데이크 줄인데, 와, 우리나라 브랜드에 되게 중국에 이거 상해 와서 이렇게 줄 긴 거 처음이에요 지금. 점프가 있어. 여긴 젠틀이고 선글라스 마르젤라 봐봐. 저기 마르젤라 안쪽에 사람들. 그냥 뭐 우리나라에 물건 없어서 여기서 사겠다는 허황된 생각이었네. 뭐야? 이거, 야, 이거는 내 거 100%야 이거. 이거 인정. 그지?
대박이다.
내 거 100개인데 내가 온 거지. 여기 이제 진건희 씨가 하는 클라시라는 브랜드인데 브랜드 샵이요. 온다. 와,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주스라고 그 진관이라고 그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셀럽이고 한때 지금 논란이 있었지만 진관희 씨가 하는 샵이고 클랏이라는 브랜드인데 클랏이 뭐 콜라보 엄청 많이 하거든. 그래서 중국의 후지와라 히로시라고 보면 돼. 뭐 랄프 로렌이랑도 했었고 타미 힐피거부터 해갖고 뭐 되게 많잖아요. 노스페이스도 있고 그래서 콜라보 라인도 있고 바잉에서 하는 브랜드도 있고 너무 좋아요. 좋은 거 많고 여기서 지금 구매한 건 태어나서 첫 Fear of God Essential을 여기서 샀다는. 예. 이번에 상해에서 와본 샵 중에서 가장 트렌디하면서 약간 그래도 selection이나 이런 게 좀 볼 게 많았었어. 되게 좋아요. 예. 꼭 와보세요. 시간이 지금 몇 시야? 어우, 11시 반인데 아, 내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8시에 나가야 되는데 잠자기 좀 아쉬워서 마지막 상해 밤을 피디님과 방에서 편의점에서 또 이렇게 좀 우리가 준비해서 먹고 얘기를 좀 나눠서 자려고 합니다. 자, 상해. 자, 내일 또 봐요. 안녕.